오늘 들으면서 다시 한번 좀 느끼는 거는 어, 정몽규 회장 체제가 끝나는 게 맞구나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좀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문제인지도 문제의식이 없죠. 공감 능력도 없습니다. 풀어나갈 능력도 없는 거죠. 저는 이런 무능력, 무원칙, 불공정은 하나의 어떤 사건이 아니라 지금 정몽규 감독 체, 정몽규 회장 체제가 이어지는 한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 그런 점에서 저는 뭐 팬들도 그러겠지만 많은 국민들도 이제는 끝나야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축구협회가 동네 계모임이나 동아리 모임인가요?
아닙니다.
아니죠.
네.
네, 오늘 주신 말씀 자료를 보니까 불공정한 과정을 통해서 특정인을 선발하기 위한 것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
자, 이 자리는 공정했느냐 혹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만큼 혹시 불공정했던 것은 아닌가에 대해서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오신 겁니다.
예.
자, 공정과 불공정은 설득의 영역이 아니라 입증 가능한 자료 주셔서 설명하시면 더 이상 여기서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라고 여깁니다라고 판단을 물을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일단 자료 제출을 거의 제대로 안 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지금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공정은 설명 영역입니다. 입증 가능한. 자, 그렇다면 자, 최종 후보자 삼 인의 평가에 대해서 정성지표, 정량지표로 구분된 점수표, 회의록, 채점 결과 있습니까?
뭐 그건 잘 모르겠고요.
아니, 최종 선택을 하셨는데 이걸 왜 모르시면 본 적 없으세요?
그리고
자, 정량지표, 정성지표로 나눠진 점수표, 회의록, 채점 결과 보신 적 없습니까?
그 뭐 의원님께서 혹시 머니볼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없, 없,
아니, 아니요. 설명하지 마십시오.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설명이 아니라 입증 가능한 영역이라고. 없어요, 있어요?
뭐 감독 감독 선임에 있어서 뭐
자, 저희 의원실에서 요구했지만 안 줬습니다. 있으면 오후에까지 받아주실 것을 위원장에게 부탁드립니다. 자, 이게 불공정하다고 여겨지는 겁니다. 요즘 동네에서 뭐 하나 하려면 이거 인사 문제예요. 회장님, 인사 문제입니다.
예.
감독을 마음에 드는 사람 데려다 놓는 문제가 아니라 감독 인사 문제입니다. 인사, 인사 비리, 인사 불공정 이 부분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채점 결과를 못 주겠대요. 황당합니다. 또 저희 의원실 요구한 것들에서 못 받은 게 많은데 박주호 선수께 좀 여쭙고 싶습니다. 근데 전력강화위원에게 묻겠습니다. 자, 기록이나 점수 서술로 기재된 채점표를 남기거나 협회에 제출 혹은 제공한 적 있습니까?
제시 마시 감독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사 순위까지의 과정은 제출을 했습니다.
아, 제출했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사 차 전력강화위원회에서 감독 선임 일정 서류 제출 기준 평가, 이게 삼월 십이일이거든요. 기준을 정했어요. 자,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 이거 달라고 했습니다. 했다고 했길래 지금 박주호 선수 말씀 들으니까 이런 것들과 관련된 충분한 정보가 있겠네요. 하지만 또 요구했지만 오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거 제출하고 설명이 다 됐으면 이 자리까지 안 오셨어도 될 문제인데 지금 기초적인 자료를 뭐 때문인지 저를 비롯해 많은 축구 팬들은 불공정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피피티를 좀, 좀 띄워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넘겨주십시오. 자, 여기가 바로 정해성, 어, 정강위원장과 그 밑에 보면 이임생 나중에 위임받은 정강위원장의 평가표가 되어 있는데, 자, 이 평가표를 한번 보십시오. 자, 피피티 보고를 보면 우측 하단 밑에 뭐라고 쓰였냐면 이 면담의 분위기가 흥미롭게 만들었다. 이런 매우 주관적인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흥미롭게 만들었다는 분위기 평가가 어떤 감독을 선임하는데 매우 중요한 정성지표, 정량지표라고 할 수 있을까? 자, 이걸 보여주게 되면 축구팬들은 훨씬 더 의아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뒤에도 피피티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만 더 넘겨주세요. 세 사람을 비교한 보고서가 에이포 다섯 장 분량으로 있다고 하길래 제가 요구했더니 요 피피티 한 장을 달랑 보냈는데요. 요즘 중학생 팬, 축구 팬도 이거보다 훨씬 더 구체적인 전력과 전술을 비교한 평가표를 각각 개인 후보당 에이포 다섯 장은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심지어 사후적으로라도 저한테 만들어 제출할 줄 알았지 이렇게 성의 없는 평가 보고서에 에이포 한 장, 아, 피피티 한 장짜리가 올 줄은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계모임이나 요즘 동아리 모임에도 정관이 확실해요. 계모임이나 동아리 모임도 들어가고 나갈 때는 그 정관에 대해서 위배되면 상당한 책임을 묻고 민사소송도 감안해야 합니다. 그런데 동네 계모임이나 동아리만도 못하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자, 또 여쭙겠습니다. 회장님, 그 이임생 기술발전위원회 위원장이 전력강화위원회 업무를 겸임해도 됩니까?
그 뭐 병행한다기보다는 그,
겸임해도 됩니까? 라는 정관에 써있는 용어로 물었는데 말씀 바꾸지 마십시오. 겸임해도 됩니까?
그
안 됩니다. 정관 위반입니다. 자, 나름의 동네 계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정관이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겸임을 하면서 정관을 위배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 과정들에서 이임생 이사가 전력강화위원회 업무 일부를 위임받는 것에 대해서 이사회 결의 받았습니까? 거쳤습니까? 이사회 결의?
자, 회장님께 여쭙고 있습니다.
예, 그
이사회 결의 있었습니까?
뭐 지금까지 관행상 그, 그 이사회 결의는 선임한 그 보안을 보안적인 이유 때문에 선임한 다음에 추, 추, 추인 받습니다. 받았, 받았었습니다.
네, 회장의 처리 후 사후 결의도 있어요. 맞아요. 가능해요.
네.
그래서 회장의 처리 후 사후 결의가 서류로 남아 있습니까?
네.
남아 있습니까? 홍명보 감독 선임 이후에 열린 이사회 안건 결정사항 어디에도 이임생 이사에게 전력강화위원회 업무 일부를 위임한다는 내용이 없어요. 지금 위증하신 거예요. 차, 차라리 모른다고 하세요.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그, 그 전력강화위원회에서 그 추천을 한 거로 해가지고 나머지 마, 마무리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니, 아니요. 이사회 전력강화위원회 말고요.
예.
이사회에서 결의를 해야 된다니까요. 이사회하고 전력강화위원회 따로 있잖아요. 회장님 구분 못 하십니까? 이사회 따로 있습니다. 이사회에서 결의되어야 돼요. 근데 그 전략강화위원회에서만 서로 이렇게 저렇게 위임한다라고 협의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정관의 위배입니다. 정관 위반입니다. 자, 제가 다시 묻겠습니다. 공정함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어려운 게 아니라 아주 공평하다. 모든 절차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정관을 협회 스스로 만들어 놨으면서도 위배하면서까지 약간의 무리수를 두고 있어요.
우리 박문성 참고인님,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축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서글프기도 하고 참담하기도 좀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서서 얘기하신 특히 이제 축구협회 쪽 분들의 얘기를 들으면 다른 나라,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저희 팬들도 아마 지금 지켜보고 계실 텐데 과정과 절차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게 정당했냐라고 공정했냐라고 얘기했는데 계속 공정했다라고 얘기하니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납득이 잘 안 됩니다.
예. 박문성 참고인님이요. 예. 이와 관련해서 좀 더 부연 설명해서 말씀을 하실 부분은 없습니까?
네. 음,
축구협회 제왕적 운영과 관련해서.
오늘 들으면서 다시 한번 좀 느끼는 거는 어, 정몽규 회장 체제가 끝나는 게 맞구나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좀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문제인지도 문제의식이 없죠. 공감 능력도 없습니다. 풀어나갈 능력도 없는 거죠. 홍명보 감독이 불공정한 방식으로 선임됐을 때 제가 아는 지도자가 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아, 이제는 지도자를 그만할 생각이다. 그러니까 이름 없던 사람들은, 이름 없는 지도자는 십 년을 십오 년을 밑바닥에서 기, 계속 굴러도 프로팀 코치 한 번, 프로팀 감독 한 번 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누군가는 저렇게 특혜를 발휘하면서 국가대표 감독을 준다? 나는 이제 감독 못하겠다, 지도자 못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어, 비단 이번 사건만 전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좀만 길게 보면 승부조작범을 그렇게 사면해서 안, 안 되죠. A매치 있는 날 꼼수 사면을 한 거죠. 아, 매우 반스포츠적 행위입니다. 만약 우리 사회에서 반사회적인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런 식으로 꼼수로 사면한다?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클린스만 감독 그때 당시 전력강화위원들에게 발표 당일날 소집해서 바로 그날 통보하고 삼십 분 뒤에 발표를 합니다. 말도 안 되죠. 파리 올림픽 진출 실패했다고 하는데 그게 그냥 실패한 게 아닙니다. 축구 질 수 있죠. 근데 그때 어떻게 했냐면 파리 올림픽을 이끌어내는 황선홍 감독을 굳이 안 해도 되는 임시 감독으로 겸임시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된다고 했죠. 위험하다고. 하지만 그 판단을 못합니다. 결국은 파리 올림픽 진출 실패했습니다. 또 홍명보 감독까지 이어지는 거죠. 저는 이런 무능력, 무원칙, 불공정은 하나의 어떤 사건이 아니라 지금 정몽규 감독 체, 정몽규 회장 체제가 이어지는 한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 그런 점에서 저는 뭐 팬들도 그러겠지만 많은 국민들도 이제는 끝나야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